그거 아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면 반짝이는 거. 옛날 그래도 명색이 양반댁이라고 어찌저찌 이곳까지 시집온 최씨 집안의 첫째 딸. 허나 시집을 와보니 겉만 번지르했지 집안 꼴이 말도 아니었는데 바로 시아버지의 허영심 때문이었다. 자자, 어서들 오게나. 아가, 어서 술상을 드리라 하거라. 냥냥. 이 집안의 시아버지란 사람은 허구한 날 사랑방에 손님들을 불러 대접해가며 시를 지어 주고받고 했는데 이는 물려받은 선산과 논밭만 믿고 그런 것이라. 하지만 그의 분씀씀이에 어느 순간 물려받은 선산은 사라지고 논도 겨우 몇 마지기만 남은 터였다. 이대로 가다간 집안이 거덜나는 건 시간 문제였다.
여보, 이러다 우리 집안 큰일 나겠어요. 당신이 아버님께 말씀 좀 드리세요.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자식으로서 어찌 부모님 뜻을 거역하겠소. 게다가 난 어릴 때 회초리를 많이 맞아서인지 아직도 아버지 앞에만 서면 오금이 저린다오. 냥냥. 그러다 결국 마님, 저희는 세경도 받지 못한 지 벌써 몇 달째입니다요. 이대론 저희도 굶어 죽게 생겼으니 이만 다른 곳으로 가보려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냥냥. 며느린 여인이라는 이유로 정해진 혼처에 시집왔을 뿐인데 이처럼 자신까지 엮여 인생을 종치게 되다니 억울했다. 그리고 달 밝은 밤 무언가를 결심한 듯 눈을 빛내는데 다음날 결국 사단이 나고 말았다. 아가, 오늘 또 손님들이 많이 오셨으니 술상 준비하거라. 냥냥. 며느리는 때가 되었다 생각했다. 그리곤 부엌에서 칼을 하나 빼어들더니 시아버지와 손님들이 모인 사랑방으로 들어갔다. 아, 아니 며느라가, 술상은 어디 가고 그런 서슬퍼런 칼만 들고 왔느냐? 냥냥. 그때 며느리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자신의 머리카락을 칼로 싹둑 베어버렸다.
예, 아버님. 집에 돈이 다 떨어져 시를 짓는답시고 매일 제 집처럼 들어와 얻어먹는 손님들을 위해 술상을 차릴 수 없으니 이젠 제가 이 머리카락을 들고 가서 술과 음식을 구해오겠습니다.
냉랭해진 방 분위기. 아, 어, 어흠. 그 내 볼일을 깜빡했네 그려. 이, 이만 가보겠네. 오, 나도 나도. 당분간 날 찾지 말게나. 멀리 여행을 좀 가려 하네. 냥냥. 그렇게 하나둘 지인들이 떠나고 시아버지와 며느리 단둘이 남았다.
아버님, 손님들이 다 가셨는데 술상을 봐올까요?
아, 아니다. 퇴, 퇴였구나.
그 길로 며느린 시장으로 나가 잘랐던 자신의 머리카락을 팔아 죄다 병아리로 바꾸었다. 그리고 그 병아리들을 정성껏 기르기 시작했다. 몇몇은 안타깝게 족제비에 잡혀 죽기도 했지만 대부분 토실토실하게 자라 중닭이 되었다. 조금만 더 자라면 장닭이 되어 장에다가 팔 수도 있고 암닭들도 많아 달걀도 팔꿈에 부풀어 있던 어느 날 간만에 친정아버지가 찾아왔다. 아이고 사돈어른 어서 오십시오. 며느리 눈치만 보던 시아버지는 입이 귀에 걸렸다. 안 그래도 살림이 줄어 닭이 먹고 싶어도 말을 꺼내지도 못했는데 사돈이 왔으니 이제 드디어 저 닭을 먹을 수 있겠구나.
안 그래도 살림이 줄어 닭이 먹고 싶어도 말을 꺼내지도 못했는데 사돈이 왔으니 이제 드디어 저닭을 먹을 수 있겠구나.
에이야 뭐하느냐. 어서 술상 내오지 않고 닭도 한 마리 꼭 잡거라. 제일 토실토실한 놈으로. 며느리는 닭을 잡으려 좁쌀을 쥐고 구구 소리내며 잡으려 했다.
꾸구, 꾸구.
그러자 닭들은 놀라서 화다닥 도망다니니 도저히 잡히지가 않는 것이었다. 보다 못한 시아버지가 그 이리 줘보거라. 내가 잡으마. 넌 부엌에 가서 물을 올려놓거라. 그러곤 구구거리며 닭을 잡으려는데 젊은 며느리도 잡지 못했는데 늙은 시아버지가 그걸 어찌 잡겠는가. 제 아무리 쫓아다녀봤지만 잡히지가 않는 것이었다. 결국 닭들은 잡히지도 않을 곳까지 올라 포기해야만 했다. 아니, 그 희한하구나. 먹이를 준다 해도 이리 잡히지가 않다니. 결국 친정아버지는 빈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죄송해요, 아버지. 제가 다음에 제대로 모실게요.
아니다 딸아. 내가 오히려 미안하구나. 이런 집안인지도 모르고 냥냥.
괜찮아요. 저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마셔요.
그리곤 닭장 근처로 가 마당에 닭모이를 주며 허이 허이 외치자 닭들이 몰려들어 그제서야 모이를 쪼아먹기 시작했다.
워이, 워이.
그리고 다 먹은 것 같자 이번엔 닭들을 위협하며 소리질렀다.
꾸구, 꾸구구구구구.
그러자 닭들은 혼비백산 또 도망치기 시작했다. 이후 며느리는 닭들을 팔고 계란을 팔아 집안을 일으킬 수 있었고 여전히 시아버지는 며느리 눈치만 보며 살았다. 구독, 좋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선 회원가입까지 해주시면 전설의 고냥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냥냥.